MOREFINE 미니 데스크탑 호스트 12세대 인텔 N100 7 인치 윈도우 11 E6 BT5.2 16GB 2T 터치 스크린 4K 태블릿 PC 3600mAh 41만 1200원 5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OREFINE 미니 데스크탑 호스트 12세대 인텔 N100 7 인치 윈도우 11 E6 BT5.2 16GB 2T 터치 스크린 4K 태블릿 PC 3600mAh 41만 1200원 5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OREFINE 미니 데스크탑 호스트 12세대 인텔 N100 7 인치 윈도우 11 E6 BT5.2 16GB 2T 터치 스크린 4K 태블릿 PC 3600mAh 41만 1200원 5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OREFINE 미니 데스크탑 호스트 12세대 인텔 N100 7 인치 윈도우 11 E6 BT5.2 16GB 2T 터치 스크린 4K 태블릿 PC 3600mAh 41만 1200원 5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